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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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대통령님
렌즈는 가리지 마요. 머리
하신다잖아. 백브리핑 여기서 하신대요.
잠깐만 지금 여기서
그러니까 오지 마세요. 여기서 하세요. 여기서 하세요. 여기. 백브리핑 여기서 한답니다. 여기서.
하니까 밀지 마요. 밀지 마요.
아니
좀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요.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 가만히. 가만히 가만히 그대로.
잠시만 비켜주세요. 저희 안 보이니까. 와이어리스 와이어리스. 아니 비키라고 좀.
소리 지르지 말고. 조용 조용 조용. 예예 예.
아니 좀 비키세요. 아 진짜.
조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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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. 아니 가만히. 조용 조용 조용.
좀 조용히 해봐.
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.
예예 말씀하십시오.
네. 요즘 나라 사정이 여러모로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더욱 아버지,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었는데 며칠 전에 마침 그 김문수 후보께서 그 이곳 구미 아버지 생가 또 옥천의 어머니 생가를 방문하신 모습을 보고 저도 좀 찾아뵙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오후에는 이제 이어서 어머니 옥천에 있는 어머니 생가도 방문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<laughs>
대통령님,
자, 밀지 마세요. 네, 네. 자리 유지하시겠습니다. 예, 자리 유지하시겠습니다.